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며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사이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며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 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와 옹기 가마 연기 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의 언약을 체결하기 전에, 말씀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하신 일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말씀의 언약을 체결하시기 전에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우레와 번개, 빽빽한 연기, 그리고 타는 불, 산에 흔들리는 진동, 큰 음성과 같은 표적과 기사 가운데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신 일입니다.
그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강림하심을 보고 크게 떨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왜 말씀을 주시기 전에 표적과 기사 가운데서 먼저 자신을 나타내 주시고 계시하셨습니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언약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출애굽 이후 지속적으로 원망 불평을 하고 하나님을 잘 신뢰하지 않는 강팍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에 분명히 집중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집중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친히 말씀을 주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표적과 기적 가운데서 자기를 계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표적과 기적은 표적 자체, 기적 자체를 위한 표적과 기적은 아닙니다. 성경의 모든 기적과 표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기 위한 표적과 기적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하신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인된 인간은 인간의 죄를 친히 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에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 복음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깊이 있게 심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표적은 복음의 말씀을 전해주기 위한 기적과 표적이었습니다. 제자들을 통하여 일어난 기적과 표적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함께 하셔서 많은 표적을 일으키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기 위해서, 제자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정하기 위해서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과 표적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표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음이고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적과 표적은 반드시 말씀으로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의 언약을 주시기 전에 왜 표적과 기적 가운데 나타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언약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적과 표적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기적을 체험했을 때에도 빨리 말씀으로 돌아가고 기적과 표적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 전에 기적과 표적을 보이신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심임을 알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기적을 체험했을 때에도 빨리 말씀으로 돌아가고 기적과 표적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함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